최지윤 기자 등호 개그맨 박수홍, 오십이, 부부가 압구정동 아파트를 약 칠십억 원에 사들였다. 이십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박수홍은 지난해 십일월 오일 서울 압구정동 신현대 아파트 십이 차 전용면적 백칠십 제곱미터, 약 오십일 평을 칠십억 오천만 원에 매입했다. 부인 김다예, 삼십와 공동명의다. 직전 최고가인 지난해 팔월 육십칠억 원을 뛰어넘었다. 이달 십일 잔금을 치르고 소유권 이전을 마쳤다. 같은 날 박수홍 이름으로 채권 최고액 삼십억 원 근저당권이 설정됐다. 통상 채권 최고액이 대출금의 백이십 퍼센트 수준인 것을 고려하면 약 이십오억 원 빌린 것으로 추정됐다. 자기자금 약 사십오억 원으로 매수한 셈이다. 이 아파트는 천구백팔십이 년 최고 십삼 층, 총 스물일곱 개 동, 천구백이십사 가구 규모로 지어졌다. 구 일일 십이 차는 지난해 십일월 정비 계획안이 서울시 심의를 통과, 압구정 여섯 개 구역 중 가장 빠른 속도로 재건축을 진행 중이다. 최고 육십오 층, 이천오백칠십일 가구로 재조성할 계획이다. 서울 아파트 중 도곡동 타워팰리스 삼 차 이백육십사 미터 육십구 층, 목동 현대하이페리온 이백오십육 미터 육십구 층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아파트가 될 전망이다. 두 사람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혼인신고했고 다음해 십이월 결혼식을 올렸다. 시험관 시술 끝에 임신, 지난해 시월 딸을 안았다. 케이비에스 이티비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 중이다.